네, 안녕하세요. 로미오입니다. 네, 제가 지금 가는 곳은 오사카 도톤보리 일대에 있는 구로몬 시장을 가고 있는 중입니다. 제 숙소에서 나와서 한 1분 거리면은 여기 구로몬 시장을 도착을 하거든요. 네. 도입 부분에 오뎅 파는 거는 진짜 아주 좋은 전략이다. 제가 여기 오사카 남바 도톤보리 일대를 돌아다니면서 여기를 많이 지나다녔어요. 뭐 먹나 그리고 뭐를 파나 구경을 했는데 가격이 꽤 나가더라고요. 여기가 시장이기 때문에 카드는 안 될 수도 있어서 5만엔을 뽑았습니다. 네. 근데 5만엔도 제가 볼 때는 배 터지게 먹기엔 좀 부족할 것 같아요. 이런 게 12,000엔, 10,000엔. 해산물을 파네요. 이런 꼬치 같은 것도 아, 이거 맛있긴 하겠다. 아, 이게 500엔이야. 이런 게 3,000엔, 2,500엔, 고베 비프 3,000엔. 이런 게도 파는데 이런 게 5,500엔에 파는구나. 이런 식당에서도 먹을 수 있는데 대충 가격이 이렇습니다. 네. 이런 게 4,000엔에 판다고? 또 2,000엔. 아, 이런 우동은 800엔. 이런 건 괜찮네. 도입 부분으로 와서 쭉 왔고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 구로몬 시장에 한 150여 개의 상점이 있다고 하는데 이쪽 골목에서 좀 이것저것 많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고베 비프 꼬치 종류인데 가격을 보면은 900엔, 1,500엔. 고보로케 괜찮다. 400엔. 첫 음식을 뭐로 할지 좀 정하기 어렵네요.
はい、いらっしゃい。
이것도 500엔. 아, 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이거 게살이에요? 어묵. 아, 어묵이구나. 한국말 잘하시네요. 이게 한국말도 잘하셔서 여기서 한번 요걸로 시작하겠습니다. 아, 一つ. はい. 저 데워주는 거야? 그릴에 안 하는 건가? 하는 거지. 쫄았다.
はい、ありがとう。
전자레인지 한 30초 데웠고.
はい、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ありがとう。
전자레인지에 데웠잖아요. 아, 그래도 맛있어요. 이거 자체가 되게 신선하네요. 여기 간장을 발라주셨는데 간장도 되게 맛있어요. 가리비 자체가 되게 도톰하고 굵고 식감도 좋고 맛도 아주 좋습니다. 해산물 맛이 괜찮네, 오사카. 아, 맛있겠다 이거. 와, 고구마 이거 진짜 맛있는데. <laughs> 와, 이게 한 컵에 600엔입니다. 딸기 모찌 같은 거 500엔, 이거 400엔. 와, 여기 해산물 천국이다. 아, 전복 한 피스에 1,500엔이고. 와, 이거 맛있겠다. 근데 부담스럽네 가격이. ニセン, ニゼン. いち, に, にせん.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음식 하나하나가 가격이 좀 나가다 보니까 원래는 그냥 사 먹거든요? 뭔가 전략적으로 먹어야 될 것 같은 기분이 드네요. 근데 일단 구경하는 것 자체가 재밌으니까.
또 여기 이런 데가 있네. 와. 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 우동 한 그릇 맛있어 보이긴 하다. 이런 거. 템푸라 우동 2,000엔. 치킨 꼬치는 한 400엔에 파네요. Small 사이즈를. 대충 느낌이 왔습니다. 식사할 수 있는 음식은 1,500엔에서부터 5,000엔 정도인 것 같고, 가다가 그냥 조금씩 먹을 수 있는 음식은 싼 거는 400엔, 비싼 거도 한 3,000엔, 4,000엔까지 나가는 것 같던데. 여기 손님이 왔네. こんにちは. 이거 먹을래. これ食べたいます. 치킨 꼬치도 파네. 500엔에. 아, 여긴 맛이 없을 수가 없다. これはあなたのですか? 아, 다른 건가 이거는? 와규 beef네. 삼겹살처럼 생긴 것도 파네요. 장어, 크리스티도 팝니다. 야키소바도 여기 700엔에 팔고 밥이 300엔. 이게 스프, 와규 스프를 파는구나. 아, 맛있겠다 이거. 여기 제가 좋아하는 것 엄청 많이 파는데, 초벌로 숯향을 씌우고 이제 여기에서 본격적으로 굽는 것 같아요. Salt랑 스테이크 소스 중에 고르라고 했는데 저는 소금을 골랐습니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はい. 입에서 그냥 녹아요. 와, 진짜 맛있어. 제가 이거 먹기 전까지 음식을 쫙 둘러봤잖아요. 아, 이게 가성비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500엔. 여기 참이슬도 파네요. 도톤보리 일대 돌아다니면은 참이슬 들고 돌아다니는 외국인도 많습니다. 게그라탕이 있네. これ美味しいですか?人気のメニュー一つお願いします。はい. 이거구나. はい. 음식 주문하니까 이거 줬거든요. 일본은 이런 게 좀 귀여운 것 같아. 와, 지게 지게 지게.
코리아.
코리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안합니다.
왜요, 왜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친구야 나. 괜찮네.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괜찮네.
게그라탕은 처음 먹어보네. 대가리 껍데기에 이렇게 치즈 이런 거 올린 건데. How's
Good. Your Chinese good.
I've been to China twice.
On twice.
Yeah. First time in China, Sichuan area.
Ah, the spicy food.
Yeah.
<laughs>
Where you living in China?
Shanghai.
Shanghai.
You can go next time.
Yeah.
Shanghai.
Yeah, I will. Next month, I'm thinking about going to Harbin.
Ah, so cold.
Because next month there will be a Asian game.
Oh, next one I will search. <laughs> Okay.
<laughs> 엄청 맛있습니다.
Blogger.
Yeah.
Oh, cool. <laughs> Mm? Oh, yeah.
<laughs> <laughs> 아우츠? <laughs> 이거는 그냥 딱 보이는 대로의 맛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게 껍데기의 그 특유의 그 비린 맛이 엄청 좋잖아요. 그런 건 나진 않아요. 왜냐면 이 치즈 같은 향이 너무 강해서 그래도 맛있습니다. 여기가 튀김 종류 파는 데거든요. 여기서 튀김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튀김을 먹을까? これが食べたいです。はいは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ソイソース맛있어요.
맛있어요. はい、おいしい。
はい。
아, 뜨거워. <laughs> 뜨겁나봐. 오징어가 이렇게 부드러울 수가 있나? 와, 진짜 맛있다. 간장이 진짜 맛있다. 맛있게 먹었으니까 인사해야지. 本当に本当においしい. 아리가또. 감사합니다. 아직 배가 많이 많이 남았거든요. 더 먹어야 돼. 제가 일본 다른 데를 가보진 않았는데 완전 관광지의 중심부에 있는 시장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좀 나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우리나라로 따지면 명동이랑 비슷한 거죠. 여기 근데 가격은 나갈 수 있는데 맛은 다 괜찮았어요. 전체적으로 음식의 그 깔끔함과 quality가 좋네요. こんにちは。これおいしいですか?フライドモチですか?これ one please. 딱 봐도 쫀득쫀득해 보이지 않나요? 그 일본스러워. 이 김이 이렇게 가운데 놓여져 있는 게. 간장 소스에 한번 푹 절인 떡인데 간장에 너무 절였어. 좀 짭니다. 오뎅이나 하나 먹을까? 무 하나랑 오뎅 하나 해서 국물이랑 먹어야겠다. 大根一つおすすめ<laughs> お願いします。
一つ、おすすめ。Egg。
아이고 no 아이고 아이고 저거 저거
Egg の、
오뎅 食べたい。
egg、egg、egg。
Egg egg。
오케이 오케이
超おすすめ。
Japanese おでん。
오케이 오케이. <laughs> 一つおでんお願いします。
おでんはこれで全部でおでん。
これとか。
유부인가 이거? 유부 말고 내가 골라야겠다니.
おすすめなんやけどな。
내가 골래. 그래. <laughs>
オッケー。
일단 국물부터 먹어보겠습니다. おいしいおいしい요. 이게 각자 하나에 100엔이잖아요. 또 여긴 또 뭔가 괜찮네. 맛있어 맛있어. 계란 추천해준 거 웃겼어. 계란도 오뎅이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こんにゃくがおすすめ。こんにゃく。
お願いします.
オッケー。
젊은 애들이 영업을 잘한다. 역시. 이거 아까 추천했는데 저 거절했거든요. 영업을 한다기보다 내가 이걸 먹는 걸 보고 싶었나봐.
うまい。ごめんなさい。おすすめ。でも私は、 No, no, no. でも本当に美味しい。
ございます。
이걸 파는 건가? 근데 이런 거 들고 다니는 사람 봤거든요? 한 가지만 고르면 800엔, 두 가지 1200, 1500 이렇게. Is it good? Good?
Oh, very good.
아, 먹어볼까? Try? I will think so many things to eat here.
Yes, it is. It is.
Thank you very much. Enjoy your travel.
Okay.
아, 이거를 마지막으로 먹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저녁 때 맛있는 거 먹으면 되니까. これお願いします。はい. 오, 와. 아, 맛있어요? 아, 한국말 할 줄 아시네요? <laughs> 5만엔 중에 얼마를 썼지? 1700엔 나왔습니다. 3300엔 썼네요. You know that? Yeah, Superman sign. You wanna take a picture of with the Superman?
He connected with some food or something?
Cookie company, I think.
Cookie company?
Maybe. You can Google it.
I will actually ask ChatGPT.
Oh, now?
Yes.
Oh.
Pocky! Do you know the Pocky?
Ah, I know, I know.
The famous brand of there.
Ah, really?
Yes. Pocky, really? Now I know why it's famous.
Okay. Yeah.
Now I want a picture, yes.
2, 3. 오사카 도착해서 여기를 왔잖아요. 숙소 가기 전에. 밤에 보는 여기 도톤보리와 글리코 사인이 또 느낌이 다르네요. Do you like seeing the many people in your travel?
Like this.
Yeah.
If you go there, I think it will like take an hour to come back.
Too many. I will buy, I will buy.
I will buy other food.
No, I mean, one and share, right?
One and share.
Yeah. And then we eat another food, another food.
Yes, and share. <laughs> I agree.
Yeah. 타코야키 굽기 전에 생 모습이 이거네요. 구워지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저 오사카 와서 처음으로 타코야키 먹어봅니다. 제가 여기 많이 돌아다녔거든요. 돌아다니면서 참았어요. 오늘 먹으려고 참았습니다. <laughs> 쳐다보고 있어. Hot.
It's very hot. You can see. <laughs>
And
It's not hot for you?
I'm professional YouTuber.
Huh?
아,
Korean are better. You need to go on my campus. They have a like really round, beautiful, like perfect shape.
오케이. 제가 한국에서 타코야끼를 사 먹질 않아요. 제 인생 살면서 한 두세 번 먹어봤나? 그렇게 맛있지가 않았거든요? 근데 맛있는데? 이게? 이게 정말 타코야키구나.
Which one do you want?
Anything.
Okay, I will take this one.
You take a bigger one. <laughs>
This is a Japanese word. Kuidaore. Like eat till you cannot eat anymore.
아, 이 친구가 얘기한 것처럼 오사카가 일본의 부엌이라고 불릴 정도로 먹거리가 많은 지역입니다. 먹다가 망하는 곳이 오사카라고 할 정도로 먹는 거에 진심인 도시거든요. 그래서 오늘 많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900.
In my country, we don't have that much zeros. This is my currency. And this is a lot of money.
Maybe that euro like this.
1, 2, 3, 4, 5. A little bit more, yes.
Okay. <laughs> 일본에서 먹는 첫 오코노미야키입니다. 두 번째 음식 잘 먹겠습니다. 어? <laughs>
<laughs> You need to. Is it good?
Very good. It tastes like takoyaki.
It's not the same. It reminds me on a pancake, kimchi pancake. A little bit. This,
You don't like kimchi, but you like kimchijeon?
yeah.
There are many kimchi in a pancake.
I know.
You eat that?
It's very good.
Where did you learn how to do chopstick?
You know, in cafeteria, you don't have a choice.
They don't give you fork?
They do sometimes, but after a week asking them for fork, they will be like, oh, not you again. <laughs> And then I just stopped to asking for fork and just like trying, and then I learned. But Japanese chopsticks is easier than Korean.
Because they use the wood.
Wood, yes.
But now you're comfortable with chopstick?
I like them. I think I will continue to eat with them in my country. You can have this. This is the best part.
No, you eat. It's best one. Best one. 잘 먹었습니다.
How do you say it?
잘 먹었습니다.
잘 먹습니다. 잘 먹습니다.
아, 여기서 주문을 하는 거야.
4 piece set. 1, 2, 3, 4 set.
아, 세트가 아니야. 이거 너무 비싸. You wanna try this one?
Yes, I can't pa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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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pay. You bought a
What did I bought?
This is Kobe? Wagyu?
Yeah, 4 beef.
어. 오. 우와.
Fire time video. Fire time video.
Yeah.
3, 2, 1. おいしくなれ、おいしくなれ、もえもえぎゅー。
Really good.
Really good.
You will like this too.
제 차례입니다. 저 한 입에. Only one bite.
In one bite?
우와. 아, 진짜 맛있어요. 와.
Let me tell you something. In my country, we don't have wasabi. So it's not that like,
야, 오사카 미쳤네. 다양한 음식을 파네요. You wanna try?
Have you tried this before? No.
In Osaka?
No, like ever.
I tried many times this kind of food.
Is it good?
Good. Always good.
Huh? Mm. I want to try those.
우리나라에서 먹는 닭꼬치 느낌인데 그것보다 좀 더 quality가 높은, 되게 부드럽습니다. You're expecting the chocolate inside, right?
Yes.
아, 오케이. 이걸 먹고 싶어 하는데 안에 초콜릿 절대 없어. Inside the chocolate?
Black, black sesame.
You don't want it now? Okay. Let's eat Pocky?
Yes.
<laughs> It's good, right? 이 포키가 제가 일본 여행 처음 할 때 홋카이도에서 되게 많이 사 먹었어요. 초콜릿이 진짜 진하고 맛있어서. This one chocolate?
No chocolate, red beer, matcha, cream.
아, 초콜릿은 없다는데? No chocolate.
Okay, then just strawberry. We'll find chocolate somewhere else.
어, this one.
等等。
이게 계속 먹고 싶다고 하네요. It looks so delicious.
I have to tell you something. Don't be mad. I tried it. <laughs> Yesterday.
Why you told me that like you haven't tried it? Because you want me to try or?
Yes.
Ah,
The strawberry is good. But then the rest <laughs> is not that good. But I think it's about my culture. Because that's like raw. It's like, I don't know. What is inside? No, I tried different one.
It's really yummy.
I tried different one. Inside it was like strawberry paste, which wasn't that good.
Okay. This is just cream.
This good.
<laughs>
I wanted to see if you will like it. Hmm? I will show you the picture of. You see?
Looks say. <laughs>
You see? It's space inside. We these. <laughs> Dude.
어? You happy now, right?
Mm.
Yeah.